독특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는 LG화학 타웍스. LG화학 타웍스는 2004년 세계적인 엔지니어링 기술과 우수한 품질의 결합으로 출시된 뒤 지금까지 건축물의 외관을 아름답게 함으로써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새롭게 만들어왔습니다. 특히 타웍스 커튼월은 타운하우스, 고급 빌라, 주상복합 아파트에도 쉽게 적용할 수 있어 상업용 빌딩에만 사용된다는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뜨릴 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건물의 가치까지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타웍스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통해 알루미늄 시스템 창, 알우드 시스템 창을 생산 운영함으로써 다양한 제품을 기대하는 고객들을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타웍스의 생산 라인은 커튼월, 알루미늄 윈도우 시스템, 그리고 알우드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커튼월과 알루미늄 시스템 라인은 독일산 수입 자동화 설비로 가공 품질의 우수성을 확보하고 있으며 machining 센터 외에 24기의 기계 설비를 구동하고 한 달 평균 240톤 이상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특히 알루미늄 시스템과 커튼월은 프로파일 입고, 롤링, 절단, 가공, 조립, 포장 출하 공정의 단계를 체계적으로 거치는 등 타웍스는 자재가 입고되는 순간부터 출고되는 시점까지 철저한 검사를 통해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선 입고될 때는 반드시 50에서 120 마이크로미터의 두께만을 허용하는 도막 두께 검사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다른 결함이나 이색은 없는지 확인하는 안목 검사와 치수와 직각도를 점검하는 다양한 검사가 진행됩니다. 롤링은 알루미늄 단열 제품의 기본 품질을 확보하는 매우 중요한 공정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압출된 알루미늄 프로파일에 폴리아미드를 삽입해 프로파일링하고 알루미늄과 폴리아미드 간 조립력을 확인하는 샘플 테스트를 거쳐 제품은 300뉴턴 이상의 결합력을 갖추게 됩니다.
알루미늄 프로파일 자재를 절단하는 절단 공정은 양날 절단기, 싱글 절단기, 자동 절단기를 통해 이루어지는데, 소요 길이와 각에 맞게 절단할 때는 양날 절단기를, 대형 프로파일을 절단할 때는 싱글 절단기를, 그리고 절단 길이가 작고 수량이 많은 corner piece나 bracket을 절단할 때는 자동 절단기를 이용합니다. 가공 공정에서는 machining center를 이용해 절단된 단발을 조립해서 필요한 치수로 가공하고, transom과 mullion 체결 부위에 notching기로 형상을 가공한 다음 카피루터기로 부위별 홀을 가공하고 나면 transom과 mullion의 결합 부위에 end milling기로 조립부를 가공합니다. 특히 CNC machining center는 독일과 일본에서 직수입한 최신 설비로서 다면 축 가공은 물론 도면 입력과 자동 수치 제어로 3축 6면을 가공하는 등 복잡한 형상도 정밀하게 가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어서 조립 공정에는 사면의 코너를 동시에 결합해 균일한 품질을 보장하는 four corner clamping기로 진행되는데, 국내에서 유일하게 운영되는 이 자동 설비는 vent류의 경우 단발을 창의 형태로 clamping하고 프레임류는 가공된 단발을 각종 부속류로 치부하여 조립합니다. 이렇게 조립된 자재를 아이템별로 묶어 제품이 최대한 손상되지 않도록 포장하면 출하 준비가 모두 끝나게 됩니다. LG화학의 타웍스 R우드 제품의 우수성은 엄격한 목재 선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북미산 FAS 등급의 우수한 원목이 전용 목재 가공 공장의 가공 단계를 거쳐 창으로 완성될 때까지 LG화학은 제품 품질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각 공정에 이르도록 합니다. 또한 LG화학은 R우드와 관련된 자동 유닛 컨트롤 외에 총 21기의 기계 설비를 통해 매월 1,500세트의 tilt and turn 제품과 900세트의 lift sliding 제품을 생산할 정도로 우수성을 자랑합니다.
생산 공정에 앞서 알우드의 특징을 살펴보면 원목을 3개의 층 이상으로 집성한 집성재인 알우드가 변형되지 않도록 통목을 사용하고 디핑 방식으로 균일하게 도장하며 코너와 수직재 밀리언의 장부 결합 방식을 통해 결합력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방출이 거의 되지 않고 표면의 질감이 우수해지도록 수성 도료로 도장함으로써 환경부의 유해성 규제 기준을 준수하고 제품의 친환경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우드 가공 과정을 살펴보면 첫 번째 입고 검사 단계에서는 목재 변형과 도장 얼룩을 방지하기 위해 함수율을 최저 9% 이상으로 관리하고 집성 간 결 방향을 확인하며 함수율이 2% 미만이 되도록 한 다음 독일 로젠하임 인증 기준에 적합하도록 시험 성적서를 관리하며 품질을 검수합니다. 검수가 끝난 집성 원목은 철저한 치수와 직각 관리를 통해 후속 유니컨트롤에 정확한 품질이 발휘되도록 하며 유니컨트롤은 가재단인 점핑 절단 후에 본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유니컨트롤 6의 tenoning 센터에서는 정치수 절단, tenoning 작업, 프로파일링 rebating의 목재 프로파일링이 진행됩니다. 프레스 단계에서는 자동 도포기를 적용해 접착제를 도포하고 다중 실린더의 조립 프레스기로 목재를 조립한 다음 도장 건조 단계에서 샌딩합니다. 무엇보다 타옥스는 LG화학 고유의 특허 기술인 결로 배수 시스템을 적용하여 목재가 유리결로로 썩는 현상을 해결했으며 이러한 모든 공정은 유럽산 수입 하드웨어 조립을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알우드 제품에 필요한 알루미늄 가공은 입고 단계에서 색의 혼합 유무, 깨짐, 도막 두께 허용 범위를 확인하고 정확하게 치수와 절단 각도에 맞게 절단한 다음 물구멍을 개공하고 힌지부를 가공하는 알루미늄 가공을 진행합니다. 코너 결합과 멀리안 결합이 이루어진 후 12시간 이상 알루미늄 전용 접착제로 양생합니다. 이렇게 우드 가공과 알루미늄 가공이 끝나면 틀과 짝을 수직 수평으로 재현해서 개폐 테스트를 하고 합격한 우수한 제품들이 밴딩이나 운반 과정에서 손상과 변형이 없도록 포장된 이후에 최종 출하됩니다.
상품은 지속적인 연구와 차별화된 기술 개발을 통해서만 비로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게 됩니다. 엄격한 기준과 공정을 통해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고객 가치를 극대화하는 LG화학 타웍스는 앞으로 주상복합, 고층용 상업용 건물, 타운하우스, 고급 빌라를 목표로 차별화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알루미늄 창호, 알우드, 커튼월에 대해 프로파일에서 부자재, 유리에 이르기까지 통합 솔루션을 제공할 것입니다. 세계적인 window maker라는 목표를 향해 LG화학 타웍스는 진정한 total window solution provider로 거듭나겠습니다.